어?
지성아, 우리 망했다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김지성 너.
어. 과거만 있어야 돼, 우리. 자, 가자. 어? 오.
아니, 아무것도 하지 말라니까?
어, 그러면 자살.
자살도 해도 돼. 어, 넌 아까 그 다이아검을 드네야, 드네야?
닌 아까 그 돌곡괭이를 듣니?
어, 그래, 맞아.
이제? 어, 여기를 어떻게 탈출하지?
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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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둘 중에 누가 이기면 한 명은 탈출할 수 있는 것 같아. 그럼 내가 너를 때려 눕혀주지. 죽어! 칼대대! 다이아칼을 들고 있구만. 이번엔 철, 철칼을 들고 있군. 역시 칼밖에 모르는 녀석이군. 난 주먹으로 싸우겠다. 나쁜 놈! 어? 뿅망치가 있네? 이거 뭐 하는 거지? 아!
제가? 어, 으쌰! 난, 어, 바보짓 하고 있었어.
어, 죽었어!
어, 어, 내가 이길 거야.
어, 어떻게 죽으면 다시 살아나는 거지? 우리 세계에선 죽으면 다시 그냥 죽는 건데.
허! 샤! 부메랑! 어.
이 세계는 아주 이상해. 빨리 탈출해야겠어.
으아! 으아! 나를 공격하다니 나쁜 놈! 으아! 으아! 오! 이 링크! 빨리! 으아!
아니! 아까 전에 다이아검 들었었던 애. 여기를 어떻게 탈출하는지 알고 있냐?
아니고.
어! 내가 이상한 총을 먹었어. 다이아검 드네.
어? 으아!
어!
안녕!
아니, 어떻게 화살이 갑자기 나온 거지? 어, 몸이 이상해! 몸에서 번쩍번쩍 빛이 나! 왜 그래?
어!
어, 몸이 커졌어!
어, 어, 님, 님 왜? 어?
아까 전에 그건 뭘까?
비밀판 총알인가 봐.
그거 말고! 아까 전에 내 몸이 갑자기 빛나면서 커졌잖아.
어, 그건 필살기 같아, 아무튼.
그렇군.
이, 이.
어, 누가 이겼을까?
어, 내가 이겼다!
아무튼 탈출이 된 것 같아.
어, 내가 탈출.
어, 빨리 탈출하자. 으아, 어, 몸이 이상해.
님 일면이니까 아직 탈출.
어, 몸이 이상해.